유튜브에서 해외 뮤직비디오 보다가요, 화면 아래 이 VEVO라는 로고 다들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 이 VEVO를 본 사람은 많아도 정확히 뭔지 아는 분은 사실 많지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이 VEVO는요, 세계 1위와 2위 음반사였던 유니버셜 뮤직과 소니 뮤직이 손을 잡고 만든 뮤직비디오 전문 플랫폼이에요. 당시엔 마치 삼성과 애플이 손을 잡고 스마트폰을 만드는 수준의 빅딜이었죠. 세계 1, 2위 음반사가 손을 잡으니까 뮤지션 라인업은 뭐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마이클 잭슨, 리한나, 에미넴, 그리고 한국 아티스트 중에서는 르세라핌까지 최정상급 뮤지션과 최고 퀄리티의 뮤직비디오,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한 강력한 광고 수익 모델, 이론적으로는 절대 실패할 수 없는 프로젝트였죠. 하지만 결과는요, 다들 아시다시피 VEVO는 지금 유튜브에 완전히 종속된 채널 중 하나일 뿐입니다. 자, 한번 솔직히 얘기해보죠. VEVO 웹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서 뮤직비디오를 보신 적 있으세요? 거의 없으실 거예요. 사실 VEVO 웹사이트가 존재하는지도 모르신 분들도 많을 거고요. 이게 바로 완벽해 보였던 계획이 현실과 부딪혔을 때 벌어지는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디지털 MTV를 꿈꿨던 VEVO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들이 무엇을 기대했고 무엇을 놓쳤는지 말이죠. 자, 일단 VEVO가 탄생할 때쯤에 음반 시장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우선 시간을 되돌려서 1980년대로 들어가 보죠. 1981년에 MTV가 등장하면서 음악은 듣기만 하는 것에서 보는 것으로 한 단계 더 발전했습니다. MTV 등장 이전에도 뮤직비디오 자체는 존재했지만요, MTV 이후로는 화려한 연출과 볼거리를 더한 새로운 컨텐츠로 변화하게 된 거죠. 그리고 마이클 잭슨은 이 시대에서 뮤직비디오의 파괴력을 정확하게 이해했던 선구자였어요. 덕분에 음악에서 뮤직비디오 비중이 굉장히 높아지게 됐죠. 자, 그런데 2000년대 들어서 음악 시장에 거대한 균열이 생기게 됩니다. 바로 냅스터 등을 통한 음원 불법 복제 이슈였죠. 당시 우리나라에서도 프로나나 비트토렌트를 통해서 음원을 불법 다운로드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미국이나 다른 나라라고 오죽했을까요? 음원 불법 다운로드 이 문제는 뮤직비디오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원래 유명 음반사들이 큰 돈을 들여서 뮤직비디오를 만드는 이유는요, 새로운 뮤직비디오가 화제가 되면 그게 음반 판매로 고스란히 이어졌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비싼 뮤직비디오를 만들어서 MTV 같은 곳에다 막 송출한 겁니다. 한마디로 뮤직비디오는 무료 음원 광고나 다름없었던 거죠. MTV는 유료 채널이었으니까 시청자들은 이걸 돈을 내고 시청을 한 거고요. 게다가 거기에 광고까지 붙었고요. 자, 그런데 불법 다운로드가 확산되면서 뮤직비디오가 이슈가 된다고 해서 그게 음반 판매로 제대로 이어지지 않게 된 거예요. 오히려 불법 다운로드의 확산으로 이어지게 된 거고요. 그 과정에서 음반사와 뮤지션들은 아무런 수익을 거둘 수도 없었죠. 덕분에 음반사들은 예전처럼 뮤비에 돈을 잘 쓰지 않게 됩니다. 이와 함께 MTV도 점점 쇠퇴하게 되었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의외의 변화가 생깁니다. 바로 기술의 발전이 뮤직비디오의 제작 비용을 엄청나게 낮춘 거죠. 방송업계에서도 디지털 카메라를 채택하게 되고 이를 이용한 편집 소프트웨어의 기술도 점점 발전하면서요, 뮤직비디오 제작 비용이 과거의 거의 10분의 1 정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게다가 또 다른 변화가 있었죠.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서 온라인 스트리밍 시장이 성장하기 시작한 거예요. 인터넷과 기술의 발달이 음반 판매 시장을 무너뜨린 한편에 뮤직비디오를 더 저렴한 비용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보는 시대를 열게 된 거예요. 여기엔 2005년에 탄생해 2006년에 구글에 인수된 유튜브 같은 미디어 플랫폼의 등장과 성장도 영향을 미쳤고요. 자, 이렇게 엄청나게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기존 메이저 음반사들은 여기서 자신들의 시장과 수익을 지키고자 나섰어요. 당시 4대 메이저 음반사로요, 유니버셜 뮤직 그룹, 소니 뮤직 엔터테인먼트, 워너 뮤직 그룹과 EMI가 있었습니다. 이때 1, 2위였던 유니버셜과 소니 뮤직이 힘을 합쳐서 자신들이 직접 인터넷 시대의 MTV 같은 곳을 만들고자 했던 거죠. 이러면 저작권 보호에도 유리하긴 하지만은 거대 음반 회사의 연합을 통해서 좀 더 비싼 광고주들을 유치하기도 유리했거든요. 그래서 2009년에 VEVO라는 이름의 플랫폼을 런칭합니다. 비디오 에볼루션의 줄임말인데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인터넷 시대에 새로운 뮤직비디오의 진화를 만들어내겠다, 뭐 이런 포부를 그대로 담은 희망적인 명칭이었던 거죠. 그리고 곧 4위였던 EMI를 끌어들임으로 인해서 사실상 초거대 음반 회사의 신사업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물론 나중에 EMI가 유니버셜에 인수되면서 그게 그거가 되긴 하지만요. VEVO는 자체 웹사이트를 통해서 뮤직비디오를 업로드했습니다. 유니버셜과 소니에 소속된 아티스트들과 이들이 가지고 있던 저작권도 엄청나게 많았으니 뭐 대단했죠. 마이클 잭슨부터 시작해서 에미넴, 리한나, 레이디 가가 등등 뭐 당시 쟁쟁한 아티스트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이런 인기 아티스트들의 고품질, 고화질 뮤직비디오를 제공하면서 광고 판매까지 곁들인 게 바로 이들의 목적이었죠. 런칭 첫 달에만 3만 개의 뮤직비디오 영상을 올렸는데요. 덕분에 순식간에 3,500만 명의 시청자를 확보할 정도로 엄청난 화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런칭 직후에 파트너십의 일환으로요, 당시 한참 10대, 20대 사이에서 떠오르던 유튜브와 계약을 맺고 유튜브에도 VEVO의 채널을 통해서 뮤직비디오를 공급하기로 했죠. 유튜브로서는 당시 그 어떤 컨텐츠보다도 양질의 컨텐츠에다가 확실한 조회수를 보장할 수 있었던 VEVO와의 협력이 중요했고요. VEVO 측도 10대와 20대들에게 VEVO란 플랫폼을 알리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을 얻을 수가 있었고요. 즉 양측 모두 윈윈의 계약이었던 거예요. VEVO의 뮤직비디오 조회수가요, 최소 몇백만에서 많게는 몇억 이상씩 막 기록하다 보니까요, 광고주들은 VEVO의 광고를 달기 위해서 많은 돈을 퍼부었습니다. 또 VEVO를 통해서 라이브 콘서트를 중계하기도 하고 인터뷰 컨텐츠도 만드는 등을 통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다루는 컨텐츠 영역을 점점 확장해 나갔고요. 덕분에 2011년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시청되는 플랫폼의 top list 중에서 VEVO가 오를 정도로 진짜 잘 나갔죠. 자, 문제는 유튜브의 성장 속도가 다른 모든 플랫폼을 초월할 정도로 어마어마했던 겁니다. 2010년대 유튜브는 정말 폭발적인 성장을 기록하면서 세계 최대의 온라인 비디오 플랫폼으로 성장했거든요. 2010년만 하더라도 약 2억 명 정도였던 월간 활성 사용자 수는요, 2013년에 10억 명을 돌파하고 2019년에는 20억 명을 넘기게 됩니다. 유튜브의 영향력이 이토록 커져버리니까요, 원래 VEVO의 웹사이트를 메인으로 하고 부수적으로 파트너십으로 계약했던 유튜브의 비중이 이제는 본래 웹사이트를 한참 넘겨버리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 측과 광고 수입 계약에서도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vevo로서는 독자 생존을 위해서라도 유튜브에 이렇게 과도한 의존을 피할 필요성이 생긴 거죠. 그래서 구글과 소규모 지분을 맺으면서 안전빵을 확보해 두고, 그리고 야후와 미디어 시장 진출을 본격 선언한 페이스북 등과도 새롭게 계약을 맺었죠. 나름대로 독자 생존을 위해서, 그리고 유튜브의 과도한 의존을 줄이기 위해서 꽤나 노력을 한 거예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모든 게 시원찮았던 겁니다. 다른 비디오 플랫폼 채널의 성장은 지지부진하다 못해서 유튜브에 잡아먹히고 있고, 유튜브는 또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었으니까요. 더 큰 위협은 2015년에 지금의 유튜브 뮤직이 출시한 거였죠. 특히나 같은 해 지금의 유튜브 프리미엄인 유튜브 레드를 출시하면서 광고 없이 백그라운드로 영상이나 음악을 재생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과 비교했을 때 vevo만의 특징이랄 만한 것이 없어진 거죠. 사실 음악을 듣는 사람 입장에선 굳이 vevo의 웹사이트로 가서 봐야 할 이유를 못 느끼긴 했습니다. vevo에서 독점적으로 제공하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에서 또 볼 수 있었으니까요. 더 나아가서 유튜브에 vevo라고 쓰인 로고를 보는 건 익숙해졌긴 했지만요, vevo가 뭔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관심도 가지지 않았죠. 이런 상황에서 유튜브가 트래픽을 늘리고 유튜브 뮤직으로 서비스를 확장하면서요, vevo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유튜브와의 관계를 더욱 굳건히 하는 것뿐이었어요. 딜레마인 거죠. 독자적인 생존을 위해서는 유튜브와의 작별을 선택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에는 유튜브의 지배력이 너무 거대하기 때문에 독자적인 생존을 장담하기가 어려운 거죠. 이때 합류를 하지 않았던 워너까지 vevo의 자신들의 음원을 licensing하기로 계약하면서요, 메이저 빅3 음반사가 모두 참여를 했지만은 vevo의 유튜브 의존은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에 2018년에 해커에 의해서 vevo의 유튜브 채널이 해킹을 당한 일이 벌어졌어요. 해커들은요, 당시 vevo에서 가장 조회수가 높았던 데스파시토를 삭제하는가 하면은 수많은 뮤직비디오의 이름을 다 바꾸게 됐죠. 이 때문에 vevo는 유튜브 채널의 정상화를 위해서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했고요. 이런 악재들이 겹치고 겹쳐서 결국 vevo는 모바일 앱을 서비스 종료시켜버리고 구독 서비스도 종료하고 말았죠. 웹사이트 자체는 지금도 운영 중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주된 배포 플랫폼은 자체 웹사이트가 아니라 이제 유튜브로 바뀐 거죠. 한마디로 완전히 유튜브에 종속된 서비스가 된 거예요. vevo의 실패라면 이용자들에게 확실한 메리트를 제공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유튜브가 아닌 vevo 웹사이트만의 뭔가 특별한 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부족했거든요. 유튜브를 이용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굳이 vevo로 넘어가야 할 필요성을 못 느낀 데다가 게다가 결정적으로 유튜브는 무료였으니까요. 비슷한 서비스라면은 자신에게 익숙하고 무료인 서비스를 선택한다는 걸 잘 보여주는 결과죠. 한때 뮤직비디오 시장을 재편하겠다는 야심찬 꿈으로 시작을 했던 vevo는요, 현재 유튜브 뮤직비디오 하단에 워터마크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의 대부분은 유튜브의 광고 수익을 통해 벌어들이고 있죠. 현재 vevo는 퀄리티 높은 뮤직비디오를 상징하는 브랜드로 남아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vevo와 협력하지 않음에도 몇몇 아티스트들은 자신의 뮤직비디오에다가 vevo의 워터마크를 붙여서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유명 아티스트들의 뮤직비디오에 다 vevo가 붙어있으니까 왠지 자기도 그거 붙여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죠. vevo가 뭔지 몰랐기 때문에 발생한 참 뭐랄까요, 아이러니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교훈은 이겁니다.
최고의 조건들이 뒷받침되더라도 성공은 장담할 수 없다. 이걸 VEVO가 잘 보여주죠. 생각해보세요. 세계 최고의 아티스트들을 보유한 메이저 음반사들이 모두 참여한 데다가 뛰어난 완성도와 높은 퀄리티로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고 이걸 제공한다. 그럼 음악 팬들이 몰려들어서 시청할 거고, 이걸 바탕으로 광고주들을 끌어들여서 광고를 판매하고 수익을 내면서 음반 판매 수익까지 거둔다. 아이템으로서나 비즈니스 모델로서나 굉장히 훌륭하거든요. 실패할 수가 없는 모델이죠. 유튜브가 없었더라면요. VEVO를 실패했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애초에 런칭할 때의 기대치를 생각하면 현재 유튜브에 종속된 모델은 사실상 실망스러운 결과긴 합니다. 근데 또 그래요. 과연 유튜브에 종속되는 것이 아닌 다른 대안이 있었나? 이 방면에서의 가능성을 생각해보면 또 쉽게 긍정하기는 어렵거든요. 2010년대의 유튜브는 다른 어떤 플랫폼보다도 초고속 성장을 하던 곳이었습니다. 아티스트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최고의 홍보 장소이자 플랫폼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물론 소속 음반사를 통해서 VEVO에서 고퀄리티의 공식 뮤직비디오를 제작하긴 하고 인터뷰도 하고 라이브도 하겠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유튜브를 완전히 포기할 수는 없었을 거란 거죠. 그럼 결국 VEVO가 유튜브에 잡아먹혔을 가능성도 꽤나 큽니다. 독자적으로 하더라 치더라도요. 훌륭한 아이디어로 기회를 포착하더라도 그 기회가 성공으로 이어지는 건 좀 별개의 문제란 거죠. 그 기회가 성공으로 이어지기 위한 환경이 갖춰지지 않으면 환경의 한계에 갇혀버리거든요. 이래서 미래는 쉽게 장담할 수 없다는 거죠. 유니버셜, 소니, 워너 같은 음반업계의 거인들이 주도를 해서 음악 시장을 지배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점이 삶이 뻔하지 않게 흘러가게 만드는 것이고 누군가에겐 상황을 뒤집는 기회가 되기도 하는 거고요. 자, 오늘 이야기도 재밌으셨다면요, 따봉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또 다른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